자, 내려가서 예제 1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곱셈 공식의 변형이에요. 그죠? 이제 신중해야 돼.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정말 너무너무너무 높고요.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 내용이 또 나와. 어? 또 나와. 근데 진짜 시험에 그냥 대놓고 그냥 잘 나와. 너무 잘 나와요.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어. 수능에도 나와요. 알았죠? 물론 이렇게 간단한 건 안 나오지. 여러 가지 복잡한 걸 다 풀고 났더니 막판에 곱셈 공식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겠죠. 자, 해볼게요. 자, x 더하기 y가 5래요. 그 다음에 x 곱하기 y가 1이래요. 근데 나한테 뭘 구하란 얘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를 구하시오 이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시면 돼? 물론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참 좋겠지만 외우지 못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일단 써봐. x 플러스 y의 제곱은 어떻게 됐었지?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이거잖아. 맞아요? 그럼 여기 x제곱, 여기 y제곱이 있으니까 요 y를 일로 이항시키면 되니까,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그대로 쓰고 얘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xy 되지? 그거는 2i 더하기 2i가 남겠네요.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나 이거 구해야 된대. 자, 그럼 집어넣으세요. 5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y는 뭐야? 1이네. 1. 그게 결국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된다는 거 아니니? 그럼 5, 5, 25에서 자, 2를 빼주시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된다. 자, 그래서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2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에 23이야. 됐어? 자, 그런데 얘들아, 이거는 외우셔야 돼. 뭐라고요? 이건 이제 외우실 때가 됐어요. 어떡해요? 오늘 배웠는데? <laughs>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요. 일단 x 플러스 y를 더한 다음에 x 플러스 y 한 다음에 제곱하고 이 뒤에다 뭔가를 해야 되고, 또 이 i는요. x 마이너스 y를 제곱하고 뒤에다 뭔가를 하셔야 돼요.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어떻게요? 일단 외우시는 방법은요. 여기가 플러스였잖아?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가 나오면 돼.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였잖아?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나오면 돼. 일단 그렇게 외워. 그럼 얘는 여기에 2xy, 2xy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는 플러스 나와야 돼. 알았지? 그렇게 해서 하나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내려가 볼까요? 자, 내려가서 우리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유제 25번이고요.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x 더하기 y가 6이고요. 그 다음 xy가 지금 마이너스 2래요. 나한테 뭘 구하래? X분의 y 플러스 y분의 x를 구하래. 일단 뭐 하고 싶어? 통분하고 싶지 않니? 통분해야 돼. 그럼 xy분의 여기다 y 곱했으니까 여기다도 y 곱해야 되고요. 여기다 x 곱해서 된 거니까 얘도 x 곱하면 이렇게 되겠네. 근데 얘들아, 나 이거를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xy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써도 상관없는 거지. 맞아요? 너 이거는 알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2래요. 그쵸? 그럼 너는 뭐만 구하면 돼요? 요 아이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된다 그랬지? 문제에서 주어진 걸 사용을 해야 돼. 얘를 반드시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저 아이가 좀 오라고. 이렇게. 그 다음 내가 외우라고 했잖아. 어떻게 외우라 그랬지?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마이너스 오면 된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이고 2xy 이렇게. 자, 그럼 집어넣습니다. x 더하기 y는 뭐였죠? 6이잖아. 근데 6을 뭐하래? 제곱하래. 마이너스 2 곱하기 xy는 뭐지? 마이너스 1에 이렇게. 자, 그럼 6, 6에 36, 그 다음 곱하시면 플러스 4. 얘는 뭐가 돼요? 40 된다. 맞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40이 됐어. 그래서 네가 뭐가 됐다고? 40이 됐다고. 자, 그럼 최종적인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2분의 40 된 거잖아. 약분 샥샥 해주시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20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요렇게. 아, 요런 거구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 볼게요. 자, 내려가서 예제 14번, 예제 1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한번 지우고, 지워라. 이제 됐어. 갈게. 자, 이런 거 시험 문제 너무 잘 나와. 별표를요, 5개 치세요. 이 문제에다 얘들아 별표 5개 쳐. 아까 거도 너무 중요한데 얘도 너무 중요해. 왜냐면 얘는 또 나오면 또 애들이 또 많이 틀려요. 배운 아이들은 또 많이 맞아요. 틀린 애들도 많고 맞는 애들도 또 많아. 그런 문제야. 자, 저걸 구하시라오. 어떡하죠, 선생님? 일단은 이 아이를 쓰는 거야. 구하려는 거가 이거잖아. 그럼 그거를 일단 써. 날 믿어봐. 구하려는 걸 일단 써. 그 다음에 등호 써. 그 다음에 나한테 알려주고 있는 게 있지. 그 알려주고 있는 애를 제곱을 하는 거야. 뭐라고? 알려주고 있는 아이를 제곱을 해. 그 다음에 이 뒤에 뭔가를 하셔야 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아이 계산 좀 해봐봐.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죠. 그 다음 더하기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럼 얘는 x제곱. 요 x랑 요 x가 어떻게 돼? 사라지네. 플러스 2. 그 다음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네. 결국에는 이 밑줄 친 이 아이 결과가 이거야. 맞아? 근데 지금 나는요, 좌변하고 좌변이 이거잖아. 아이고, 색깔 검은색으로 가고 싶었는데.
봐봐. 좌변이요. 여러분, 좌변이 이거잖아. 그 다음에 우변에 지금 이렇게 등호하고 나서 우변에다가 쓴 이 아이가 결과가 이거야. 근데 좌변하고 우변이 지금 같아야 돼. 여기 x제곱 있고 여기 x제곱분의 1 있고 여기 x제곱 있고 여기 x제곱분의 1 있어. 여기는 2가 없는데 아니 여기는 2가 있잖아. 그럼 그 2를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마이너스 2 하시면 돼요. 됐을까요? 아, 그래서 외우는 방법. 여기가 플러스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오면 돼. 그거야. 그러면 하나 더 외워볼까? 하나 더 외워볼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을 사용할 수도 있어. 왜? 문제에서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일 때를 줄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외우는 방법이요. 이게 마이너스잖아? 그럼 여기 뭐 오면 돼? 여기 플러스 오면 돼. 그리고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돼. 됐을까? 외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를요. 나 지금 개념 설명도 하나씩 다 치고 있는 거 보이니? 보여야 되는데, 그지? 이거 구하래. 그럼 구하려는 걸 일단 써. 쓰고 등호 처리해. 그 다음 내가 알고 있는 값을 가져왔는데 근데 그 아이를 제곱해서 가져올 거야. 이렇게 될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일 땐 어떡하라고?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된다고. 그 다음에 여기 2 써주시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x 플러스 x분의 1이 3이니까 3을 제곱해야 되고요. 마이너스 2 하래요. 자, 3, 3, 9, 마이너스 2가 되네요. 답은 뭐가 된다? 7이 된다. 이 아이는 뭐가 된다? 7이 된다 해서 답을 구해줄 수 있겠네요. 자, 내려가서 오늘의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는요. 이거 합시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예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 플러스 x분의 1이 마이너스 10이라는 걸 주어졌고 나한테 구하려는 게 지금 이것도 구해야 되고요. 그 다음 또 뭐도 구해야 돼요? 이것도 구해야 돼요. 자, 그럼 파란색부터 구해볼게요. 이 아이의 값을 알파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자, 끊어, 끊어, 끊어. 이거부터 가자. 자, 내가 구하려는 게 이거야. 맞니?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야? 이거잖아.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거 쓰고 등호 처리하고 이거 가져오는데 제곱해서 가져오라고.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요. 여기가 플러스잖아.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뭐라고? 마이너스 오면 된다고. 마이너스 뭔데? 2라고. 그건 외우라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이라는 게 마이너스 10이니까 지금 마이너스 10을 제곱해야 되고 마이너스 2가 뒤에 있네? 그럼 얘는 뭐가 돼? 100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럼 뭐가 돼요? 98이네요. 따라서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알파는 98이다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하셔야 되잖아. 그지? 그럼 이런 문제 어떡하라고? 내가 구해야 되는 걸 가져오라고.
그 다음 등호 처리하라고. 그 다음 내가 알고 있는 게 이거잖아. 그럼 그 알고 있는 거 데리고 오는데 어떻게 해서 데려오라고? 제곱해서 데려와. 그 다음 이 뒤에다 뭔가를 해야 된다니까. 자, 그럼 얘는 외운 게 아니야. 그지? 이건 외운 게 아니니까 너가 직접 찾아야 돼. 해보자. 이거 전개해봐. x제곱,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선생님, 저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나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뭐요? A-b의 제곱이요. 안 나와. 그지? 나와라. 됐어. A 플러스, 아하, 마이너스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 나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더하기 B, 뒤에 거 제곱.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됐어? 잘 모르겠지, 너. 잘 알면 너무 잘하는 거고, 잘 모르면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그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쓰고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네. 자, 그래서 얘 계산하시면 뭐가 돼요? xx 약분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x제곱분의 1 되는 거 맞아? 이게 지금 좌변에 있는 아이야. 됐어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쪽 등호 빼버릴게. 자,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요것도 전개하셔야죠. 요거 어떻게 돼요? 요거 어떻게 돼요? x제곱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얘 더하기니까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이거잖아. 그 다음에 xx 약분해봐. 그럼 뭐 남아? x제곱 플러스 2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거 맞아? 아! 걔네들이가 같아져야 돼. 이렇게 같아져야 돼. 그럼 이 뒤에다 뭘 해야 되니 그거야. 여기 x제곱 있고요. 플러스 x제곱분의 1 있고요. 여기 x제곱 있고요. 여기 플러스 x제곱분의 1 있고요. 다른 게 뭐예요? 얘네 둘이가 다른 게 뭐야? 뭐니? 마이너스 2! 얘는 플러스 2야. 그럼 이 뒤에다가 무슨 조작을 해야 두 개가 같아지겠니? 그렇지. 마이너스 4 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야지만 플러스 2랑 마이너스 4랑 계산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얘랑 똑같아질 거 아니야. 얘네 둘이 계산할 때. 이렇게 똑같아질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이 뒤에 뭐 해야 된다? 마이너스 4 해야 된다고. 그렇게 찾아야 돼. 일일이 다 외우기에는 쉽지가 않아. 뭐 외우고 있으면 더 잘하고 있고요. 나중에는요, 어떻게 보일 거냐면, 내가 외우는 방법 알려줘? 그래, 널 사랑하니까 알려줄게. 어떻게요? 잘 봐.
가운데 뭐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지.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하면 약분이 되거든, x가. 그래서 가운데 마이너스 2 나와. 여기 가운데 뭐 나와? 일단 플러스니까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약분이 돼, x가. 여기 플러스 2 나오네. 그럼 이 뒤에 뭐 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4 하면 얘네 계산해봐. 마이너스 2. 얘랑 어때요? 똑같네. 이렇게 가는 거야, 사실. 되면은 좋고요. 안 되면 계속 연습해가지고 될 때까지 하시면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늘 처음 배웠는데, 그지? 자, 그래서 최종적인 마무리 한번 할게요. 내가 구해야 되는 게 얘인데요. 얘는요. 자, 이 아이 뭐죠? 마이너스 10이었잖아. 그 마이너스 10을 제곱하시고 그 다음 뒤에 마이너스 4가 있네. 그럼 얘는 뭐가 돼? 100. 마이너스 4가 되네요. 따라서 얘는 뭐가 된다? 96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그 아이를 뭐라고 노래요? 베타라고 노래요. 그래서 베타가 96이 되네. 알파는 98이었고요. 맞아요? 두 개 더하래요. 98 더하기 96 하면 뭐가 되니? 194 되나 본데? 짠! 나 어떻게 알았게? 8하고 6하고 더해봐. 그럼 14잖아. 뒷자리가 4잖아. 근데 뒷자리 4인 거 얘밖에 없는데? 그죠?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얘들아 오늘 배운 거 반드시 연습하고 오셔야 돼. 왠 줄 알아? 나 다음 시간에는 개념 설명 없이 바로 문제풀이 풀 거거든. 문제풀이 풀고 단원 마무리 풀고 또 단원 마무리 풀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공식 다 외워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 복습 꼭 해서 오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